그 우리 사회와 법조계 건드려서는 안 될 선이 이건데 이걸 넘으면 대법원도 저는 아직 쓸 수 있는 최후의 카드가 한 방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어허. 아.
그 재판 중지 대법원이 공식적으로 유권 해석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전원 합의체 열어서 우리가 이거 논의해봤는데 이건 재판하는 게 맞다 하면 재판 가는 거예요.
예. 오호.
이거 내란 특별재판부를 졸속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결국은 특검과 민주당이 한 통속이다.
음.
지금 민주당이 내란 재판 특별부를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어, 지귀연 판사라든지 최근에 한덕수 전 총리 어, 영장 기각하는 어떤 판사들을 예시로 들면서 어, 재판 특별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민주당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특검이 민주당의 그런 어떤 스탠스에 같이 지금 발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이례적으로 법원에 대해서 강하게 공격을 하고 있다.
음. 음.
다시 한번 이 특검과 민주당이 결국은 한 배를 탔다, 한 패다 이런 걸 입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쨌든 김건희 여사하고 엮기 위해서 무리하게 어, 재판부에서도 보니까 뭐 이거는 뭐 범죄했던 혐의라든지 소명이라든지 이게 전혀 안 돼 있다.
음. 음.
어, 이렇게 해서 영장을 단칼에 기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